신풍교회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십일월 십사일 영유아 유치부 예배로서 다시 만납니다. 어, 영상 예배로 우리가 함께 하는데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요, 어, 우리가 어떤 예배든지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예배가 돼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예수님과 마음껏 얘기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 비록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예배 참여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어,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서 사랑받고 감동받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찬양으로 먼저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이 시간은 기도 시간입니다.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 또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다시 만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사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돌아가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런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살아가는 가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또 한 주를 살아갈 때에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기며 예수님을 세상에 알리는 그런 어린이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는 대로 함께, 어, 말씀을 보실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성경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다 함께 출발! 생일이 돌아오면 우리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선물을 받아요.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으면 꼭 해야 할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일까요? 그래요. 고마워 라는 말이에요. 한번 말해볼까요? 고마워. 만약 우리가 실수로 친구의 마음을 속상하게 하면 그 친구에게 꼭 해야 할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일까요? 그래요. 미안해 라는 말이에요. 다 같이 말해볼까요? 미안해. 또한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에게 잊지 않고 꼭 해야 하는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일까요? 그래요. 사랑해 라는 말이에요. 이것도 따라해 볼까요? 사랑해. 이렇게 우리가 잊지 않고 꼭 해야 하는 말이 있어요. 말하지 않으면 마음을 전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꼭 해야 할 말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 말은 무엇일까요? 그 답이 바로 성경에 있어요. 저를 따라서 오늘의 말씀을 읽어봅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꼭 하셔야 할 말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 알아보아요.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러고 나서 하루 이틀 삼 일이 지났어요. 여기를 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나요?
그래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살아계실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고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실히 믿게 되었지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을 만나셨어요. 또 여러 가지 기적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사십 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한 곳에 불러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하나님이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특별한 일을 명령하셨어요. 예수님이 무엇을 명령하셨는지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보세요. 너희는 온 세상에 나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라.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셨나요? 다 같이 말해보세요. 제가 먼저 말하면 여러분은 잘 듣고 따라서 말해보세요. 너희는 온 세상에 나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래요. 이렇게 예수님은 온 세상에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명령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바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온 세상에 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몸이 붕 떠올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점점 높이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깜짝 놀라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만 있었어요. 마침내 예수님은 구름에 가려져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이 세상에서 할 일을 모두 마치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 곧 제자들이 꼭 해야 할 특별한 명령을 꼭꼭 기억했어요. 그리고 그 명령을 따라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때부터 제자들은 온 세상에 다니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셔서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명령을 내리셨어요. 어떤 명령이었나요? 그래요. 온 세상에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는 명령이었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기억하며 온 세상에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온 세상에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믿는 어린이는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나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아주 사랑하세요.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어, 구원자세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꼭 전해 주어야 될 말인 것입니다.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계속 이루어져야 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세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말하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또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예수님, 예수님을 모르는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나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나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임을 알라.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로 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엄청난 선물을 주시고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을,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오늘 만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해주세요. 만나는 친구들에게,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이 바라시는 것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이쁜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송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